이렇게 종이 걸린 것 좀 도와주십시오.
네.
됐죠? 걸리면은 이렇게 용장을 빼셔야 돼요. 완전히 분리시키면 밑에 안 보이는데 저 뒤쪽으로 한번 보세요. 종이가 이렇게 앞으로 빼야 되거든요.
네.
조금 올라왔을 때 저 맞물려 있어 가지고 종이가 이게 잘 안 빠져요.
네.
자, 빼시고 손으로 뺄 때까지 빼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올라오다가 저 앞으로 안 나왔을 때는 이쪽에 찌꺼기가 있는 거거든요.
어.
나왔네. 손으로 못 빼니까 제가 아까 코팅 동작을 좀 해주라 했지 않습니까?
네. 네.
이게 종이가 지나가는 길로 두 손으로 이렇게 앞으로 밀어야 돼요. 앞으로 밀어내면 이 앞으로 나와요. 보시면은 이게 나와 있죠. 이렇게.
아, 네.
그럼 저 안에 있는 게 밀려 나온단 말입니다.
어.
그럼 지금 우리는 종이가 여기서 걸린단 말입니다.
네.
그럼 여기서는 안 걸리고 여기 걸려. 요 밑에 철판 밑에 찌꺼기가 있다는 거거든요.
음.
이거는 어떻게 빼냐면은
네.
종이가 나오는 여기를 있죠. 종이가 떨어지는 여기를.
네.
여기 지금 제 눈으로는 저기 있어요. 지금 두 개 보이죠? 종이 조각 저기 있고 저기 이렇게.
어. 아, 네네.
여기 있는 부분에
음.
내로 밀어 내시면 돼요. 봐봐요.
음.
밀어 내시면은 이쪽 안에 한번 보세요.
음.
밀려 나오죠. 이렇게 우선은 하나씩 나왔어요.
네. 어.
나오죠.
네.
하나 더, 어디 하나 더 있죠. 이렇게
어, 네.
나오죠. 이해가 이게.
어.
그리고 이제 다 됐으니까 역으로 다 받으시고 하시면 돼요.